네, 수동결산 두 번째 항목 소모품과 소모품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모품과 소모품비, 여러분 명칭은 똑같이 비슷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이름이 있다고 칠게요. 복리후생비. 내가 계정 과목을 복리후생비라고 써야 되는데 잘못해서 내가 이런 이름으로 썼다고 칠게요. 여비 교통비라고. 복리후생비라고 해야 될 걸 여비교통비로 잘못해서 했어요. 이게 큰 문제가 될까요? 큰 문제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명칭은 다르지만 복리후생비는 뭐냐면 비용입니다. 여비교통비도 뭐냐면 비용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뭘 잘못했냐면 이름은 잘못했지만 비용으로 해야 될 걸 비용으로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속성은 똑같기 때문에 큰 잘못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그런데 소모품과 소모품비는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글씨는 비슷할지 모르지만 전혀 의미가 다릅니다. 소모품은 뭐냐면 자산입니다. 소모품은 쓰지 않은 거, 미사용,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새 거라고 생각하십시오. 소모품은 새 겁니다. 자산입니다. 그런데 소모품 비는요, 글자가 뒤에 비자가 붙었죠. 이건 비용입니다. 사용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소모품은 자산이고요. 소모품비는 비용입니다. 그래서 전혀 안 비슷하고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하나는 자산이고 또 하나는 비용입니다. 자산과 비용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원칙은요, 구입 시 자산으로 회계 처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회계 배울 때 우리가 처음 힘든 것 중에 하나인데, 우리는 살면서요, 내 수중에서 돈이 나가면 뭐라고 생각합니까? 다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커피를 사 먹으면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커피를 사면. 근데 사는 순간에는요, 그냥 물물 교환입니다. 내가 커피라는 자산을 받은 거고요. 화폐라는 자산을 준 겁니다. 그러니까 자산과 자산을 바꾼 것 뿐이고요. 내가 그 커피를 뭐 해야? 사용. 커피는 어떻게 하면 사용됩니까? 먹으면. 그 커피를 먹으면 그때서 비로소 비용 처리되는 겁니다. 원칙은 구입할 때는 자산이고 사용해야만 비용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너무 번거로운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칙은 이렇게 하는 거지만 중요하지 않으면 그냥 편의성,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구입할 때, 샀을 때 바로 비용 처리합니다. 이건 편의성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이게 아닙니다. 그 밑에 예를 들어놨는데 제가 원칙적으로 하면요, 내가 소모품을 샀다 사면요, 현금이 10만 원 나가요. 그리고 차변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소모품, 자산이란 이름을 썼습니다. 그 다음에 이 소모품이라는 자산을 내가 뭐하면, 사용하면, 그러면 소모품이라는 자산이 사라지고 소모품 B로 이름이 대체됩니다. 소모품 B는 뭡니까? 비용입니다. 비로소 비용 처리됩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제가 회계 처리를 몇 번 한 겁니까? 샀을 때 한 번, 사용했을 때 또 한 번, 두 번 회계 처리합니다. 근데 결론은 제가 밑에 결과라고 써놨죠. 요 상단에 소모품 차변이 있죠. 자산의 차변 쪽에 아랫줄은 소모품이 대변 쪽에 있습니다. 차변과 대변이 똑같으니까 이건 있으나 마나죠. 지워지겠죠. 이렇게. 그러면 남는 건 요 대변 쪽에 현금하고 차변 쪽에 소모품비 이렇게만 남게 될 겁니다. 두 줄을 나중에 합치면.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쓰니까 소모품비라고 비용 처리돼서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그래서 이게 너무 번거로우니까 편리하게 좀 합시다. 편하게. 샀을 때 그냥 바로 뭐 해버려요? 샀을 때 비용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구입했을 때, 샀을 때 바로 비용 처리하니까 내가 이걸 다시 사용했을 때 비용 처리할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얘는 결론적으로 얘도 한 번 했으니까 요거랑 똑같죠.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것과 오른쪽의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똑같게 되죠. 그래서 편의성을 고려한다는 건 왜 귀찮게 두 번 하냐는 거예요. 회계처리를 이렇게. 그냥 차라리 한 번 해서 편하게 끝내자. 이게 편의성을 고려해서 이렇게 한 번에 하는 겁니다. 근데 무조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떨 때요? 중요하지 않을 때 이 오른쪽처럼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원칙은 왼쪽처럼 하셔야 됩니다. 보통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이거 하지만 대부분은 금액 갖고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금액이 크면 왼쪽처럼 하고요. 금액이 작을 땐 오른쪽처럼 하는데 여러분 소모품이라는 건 회사에서 중요한 자산일까요? 아닐까요? 소모품은 중요하지 않겠죠. 소모품은 말 그대로 소모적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회사에서 그렇게 중요한 계정 과목이 아닙니다. 그리고 소모품에 뭐 엄청난 거액을 쓰지 않을 거고, 그래서 소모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회계처리를 많이 합니다. 편의성을 고려해서.
자, 그 밑에 밑으로 가서요. 자, 잠시 보시면 5월 1일 날 소모품 10만 원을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현금을 줬습니다. 회계 처리 해보래요. 자, 차변에 대변에는 현금, 돈 나가니까 대변은 현금 10만 원 되겠죠. 차변엔 뭐라고 했냐면 소모품 쓰고, 자, 제가 가로에 써놨죠. 뭐로 하라? 비용으로 처리하다. 왜? 편의성을 고려해서. 원래는 자산으로 처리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래서 뭐라고 했다는 거예요? 소모품 비 10만 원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는 전제가 깔린 거죠. 왜? 이거는 소모품은 내가 사서 오래 갖고 있지 않거든요. 대부분 사서 곧 쓸 거라는 거예요. 곧 사용해서 비용 처리할 거니까 아예 샀을 때부터 비용 계정 과목을 써버린 겁니다. 그냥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결산 때 12월 31일 날 가서 보니까 내가 저 10만 원어치를 다 쓸, 10만 원어치 물건을 다 쓸 줄 알았는데 다 쓰지 않고 얼마는 남아있다는 거예요. 3만 원어치는 새 거로 남아있다는 거예요. 쓰지 않고. 그럼 얼마치가 사용됐다는 겁니까? 7만 원어치는 사용했고 3만 원어치는 쓰지 않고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아있으면 미사용은 쓰지 않은 건 새 거죠. 그건 나의 뭐로 남아야 됩니까? 자산입니다. 나의 자산으로 남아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샀을 때 다 소모품비라는 뭐로 처리해버렸어요? 비용이라는 소모품비라는 계정 과목을 썼죠. 그러니까 비용이 너무 많게 돼 있는 거예요. 비용은 7만 원만 돼야 되잖아요. 쓴 것만. 그래서 대변에 뭘 감소시켜주면 됩니까? 소모품 비를 감소시켜야 됩니다. 반대로 얼마치를 감소시키면 됩니까? 3만 원을 감소시키면 되겠죠. 왜? 그러면 소모품 비는 얼마만 되는 거예요? 7만 원만 되겠죠. 7만 원만 썼으니까. 그러면 미사용 3만 원은 안 썼다며 자산으로 남아야 된다. 그 자산 명칭이 뭐라고요? 소모품 3만 원이 될 겁니다. 제가 아랫줄에 결과라고 써놨죠. 자, 회계 처리가 지금 몇 번 된 겁니까? 두 번 된 거죠. 5월 1일, 12월 30일. 이걸 하나로 정리하시면, 자, 오른쪽부터 볼게요. 대변의 현금 얼마? 10만 원. 그 다음에 차변에 뭐요? 소모품 비. 근데 이 이름하고 명칭이 똑같죠. 근데 대차 양변에 있으니까 한쪽으로 몰았을 수 있겠죠. 차변 쪽 금액이 크니까 차변 쪽에 있겠죠. 얼마? 7만 원. 요 두 개를 상계 처리하시면, 그리고 요거 또 남았네요. 소모품 3만 원 이렇게 되겠죠. 결론적으로. 그래서 7만 원은 사용했기 때문에 소모품비라는 비용 처리된 거고 3만 원은 쓰지 않았기 때문에 소모품이라는 자산으로 남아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오른쪽에 보시면 소모품 10만 원을 구입하고 현금으로 지출했다. 얘도 회계 처리 해보시면 대변이 현금 10만 원. 차변은요? 뭐로 했대요? 근데 자산으로 했대요. 돈 쓸 때 자산으로 처리했대요. 그러니까 차변 계정 과목이 뭐가 돼야겠습니까? 소모품 B가 아니라 자산인 소모품 10만 원. 이 사람은 이렇게 회계 처리했대요. 그런데 이 사람도요. 시간이 지나서 봤어요. 결산 때 12월 31일 날 가서 보니까 안 쓴 물건은 3만 원어치밖에 없는 거예요. 소모품이 사용하지 않은 거죠. 새 거가 10만 원 있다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3만 원어치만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치 또 사용됐다는 겁니까? 결론적으로 똑같이 7만 원은 사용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없어져야 됩니까? 소모품이라는 이 자산이 사라져야죠. 사용했으니까 얼마치 사용됐다고요? 7만 원어치. 그럼 얼마만 남아요? 3만 원만 남겠죠. 그리고 이 7만 원은 사용됐으니까 뭐라고 합니까? 소모품 B라는 비용 계정 과목이 될 겁니다. 자, 얘도요. 회계 처리 두 번 했죠. 이 두 번을 결과적으로 묶어보면요. 대변의 현금 10만 원 두 줄을 묶는 겁니다. 그 다음에 차변의 소모품. 근데 소모품이 양쪽에 있죠. 그러니까 상계 처리될 거고, 그러면 차변 쪽 금액이 크니까 차변에 3만 원만 남겠죠. 그 다음에 아랫줄에 소모품 B 7만 원 이렇게 될 겁니다. 두 줄을 합치면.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을 비교해 보시면 같나요? 다르나요? 예, 결과는 동일합니다. 어떻게 하든 결과는 동일하다고요. 그러니까 이건 선택의 문제입니다. 왼쪽처럼 하는 사람도 있고 오른쪽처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근데 시험은 주로 왼쪽처럼 많이 출제됩니다. 왜? 왼쪽처럼 많이 쓰기 때문에 시험은 주로 처음에는 비용으로 했다고 하고 나중에 미사용을 어떻게 할 거냐? 주로 왼쪽처럼 많이 냅니다. 근데 물론 오른쪽처럼도 가끔 내기는 합니다, 여러분. 자, 이걸 가지고 실기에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문제가 있죠, 여러분. 소모품에 계상되어 있는, 여러분 계상이란 말이 뭡니까? 장부에 써 있다는 거죠. 계상이란 말은 장부에 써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소모품이라고 이렇게 장부에 써 있습니다. 얼마? 300이라고.
근데 이 소모품은 뭐라고요? 자산, 쓴 거다 안 쓴 거다? 미사용, 쓰지 않은 거 자산으로 이렇게 장부에 써 있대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미사용, 쓰지 않은 건 얼마만 된대요? 69만 원이래요. 쓰지 않은 건. 그래서 그럼 이게 썼다는 거죠? 썼으니까 얘가 어떻게 됩니까? 사라져야죠. 대변 가서 사라질 겁니다. 썼으니까. 자산이니까 대변 가서 없어지겠죠? 얼마가 없어져야 됩니까, 여러분? 231만 원어치가 사라져야죠. 왜? 69만 원만 남아야 되니까. 그리고 그러면 얼마요? 231만 원어치는 사용됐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용된 건 뭐라고 합니까? 비용 처리, 소모품비라고 이렇게 231만 원 비용 계정 과목으로 대체될 겁니다. 자, 전표 가서 입력을 해볼게요. 자, 일반 전표 입력 수동이니까 12월 31일 가서, 자, 대변 가서 뭐가 사라져요? 소모품이라는 자산, 소모품이라는 자산이 231만 원치 사라지고 차변에 뭐라고 된다? 소모품 B라고. 소모품 B로. 근데 소모품 B가 여러 개 있죠? 몇 번 써야 됩니까? 여러분 두 번째 줄에 공장이란 표현 나왔죠? 그러니까 몇 번 쓰라는 소리입니까? 500번대 소모품 B로. 그 다음 두 번째는 거꾸로입니다, 여러분. 뭐로 계상되었대요? 장부에 소모품 B라고 계상되었대요. 계상이란 말이 장부에 이렇게 써 있다는 거죠. 소모품 B라고 이렇게 써 있대요. 장부에. 그러면 이거는 소모품 B는 뭐 했다는 소리입니까? 사용했다는 소리죠. 비용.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미사용, 쓰지 않은 게 이만큼이 있대요. 얼마큼 쓰지 않았습니까? 72만 원 플러스 87만 원. 얼마요? 159만 원은 미사용. 미사용은 뭡니까? 자산. 쓰지 않은 거 무슨 이름 써야 됩니까? 소모품이라는 자산으로 이만큼 남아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사용한 금액이 너무 많은 거죠. 사실은 200만 원만큼 쓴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금액이 또 어떻게 됩니까? 감소 처리돼야 되죠. 소모품 B가 감소돼야 됩니다. 200만 원은 썼다고 했지만 알고 보니까 200만 원만큼 쓴 거 아니죠. 얼만큼 쓴 겁니까? 결론적으로 159만 원은 남아 있어야 되니까 얼마요? 40 1만 원만 159만 원이 감소 처리돼야겠죠. 그러면 얼마가 남는 겁니까? 이게 결국 얘가 얼마가 됩니까? 41만 원이 되겠죠. 왜냐면 이게 159만 원만큼 사라지면 소모품비는 결국 41만 원만 되겠죠. 41만 원어치만 썼다고. 그 다음 차변에도 뭐라고 이름이 대체되겠죠. 여러분 사용하지 않은 건 뭐라고 남아야 됩니까? 소모품이라는 자산. 그래서 소모품이라는 계정 과목이 새롭게 생겨야겠죠. 얼마가? 159만 원이. 그래서 차변, 대변 분개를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컴퓨터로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소모품 비가 몇 개로 써야 됩니까? 두 개로 나눠서 써야 됩니다. 왜? 코드 번호 때문에. 소모품은 500번대, 800번대가 아니죠. 비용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차변의 소모품은 계정 과목이 하나인데 대변의 소모품비는 계정 과목을 두 개로 써야 됩니다. 코드 번호 문제 때문에. 그래서 다시 전표로 돌아가시면 대변 가서 소모품 비가 줄어들어야겠죠. 몇 번? 500번대 소모품 비, 얘가 얼마큼 감소돼야 돼요? 72만 원. 그 다음 800번대 소모품비 87만 원이 감액되면서 이만큼이 다 안 쓴 거 소모품이라는 자산으로 159만 원으로 대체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소모품과 소모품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시험에도요, 소모품, 소모품비는 좀 자주 출제되는 거기 때문에 꼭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른쪽보다는 왼쪽처럼 주로 많이 출제됩니다. 시험 방향은 그거 참고해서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